저는 그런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우리 장미란 선수 나왔죠?
자, 이제 장미란과 멍수핑의 이제 진검 대결이 되겠습니다.
예, 이제 칼을 뽑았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정말 많은 응원이 필요한 순간이 되겠습니다.
예,
한순간 한순간 여러분들 많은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장미란 선수 칼을 뽑았으니 확 무라도 더 아니면 뭐라도 하나 베야죠.
자, 이제 첫 번째 시기에 칼을 뽑아든 장미란 선수, 정말 이배영 해설위원께서 얘기한 듯이 뭔가 베야 됩니다.
예, 예. 자, 낭떠러지에 잡을 게 저 바벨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예, 저걸 예, 네.
자, 이걸 잡고 살아나느냐 아니면 떨어지느냐인데요.
자, 자, 테이핑을 단단히 했죠.
자, 그동안 세계 정상의 자리를 지켜왔던 장미란.
자, 침착해야 됩니다.
자, 일단 클린 잘 일어났습니다.
예,
자, 들어올리나요?
예, 예, 들어 올립니다.
들어올리나요? 들어올립니다.
예, 예, 아직 여유, 여유 있습니다.
백칠십오 킬로그램에 성공하는 장미란.
장미란 선수.
네.
예, 백칠십오 여유 있어요. 지금 멍수핑 선수가 백칠십을 신청을 했는데요. 지금 백칠십에 안 나왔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 증량을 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럼 그렇죠. 지금 예,
자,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지켜보죠. 팔을 쭉 뻗으면서 백칠십오에 성공하는 장미란.
지금 장미란 선수가 오늘 클린 동작만 되면은 이 튀겨 올리는 동작, jerk 동작에서는 좀 깔끔한 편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장미란 선수는 이번 세계선수권 대회에선 백칠십구까지 들어올렸었고 이천구 년 세계선수권은 백팔십칠, 또 세, 베이징 올림픽에서는 백팔십육이었었거든요.
예, 예.
자, 이제 멍수핑 선수죠.
멍수핑 선수도 멍수핑 선수도 백칠십오를 따라 들어오네요. 자, 일단 멍수핑 선수가 이거를 들어 올리게 되면은 장미란 선수는 백팔십 킬로그램를 해야만이 멍수핑 선수를 이기게 됩니다.
네. 일단 뭐 그라보베츠카야 선수는 일 차 시기 합산만으로도 이미 물 건너 간 거기 때문에 이제 장미란과 멍수핑 두 명의 선수만의 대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일단 같은 무게를 들더라도 몸무게가 장미란이 가벼워요.
그렇죠. 아, 실패하죠.
자, 실패했어요.
예, 실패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장미란 선수에게 유리하게 갑니다.
네. 지금 장, 멍수핑 선수 지금 아무리 기록이 많이 늘었다고 하더라도요, 본인의 시합 기록이 있거든요.
네.
본인의 시합 기록이 지금 백칠십구 킬로그램인가요? 예, 백칠십구 킬로그램가 최고 기록인데 그것보다 이제 사 킬로그램 정도를 내려서 들어갔는데 이 보통 이 사 킬로그램 정도는 언제 떨어질지 모릅니다.
네. 그렇죠. 우리 장미란 선수는 백팔십칠이라는 대단한 기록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렇죠. 지금 안 해봤던 기록, 기록을 도전하기 위해서 과감히 첫 중량을 올린 건데요.
그럼요.
첫 중량을 많이 올렸을 때는 선수가 부담을 많이 느낍니다.
맞습니다.
이,
우리 장미란 선수는 백팔십칠까지 이미 경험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장미란 선수와 멍수핑 선수의 차이는 그 중량의 첫 시기가 이 멍수핑 선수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중량을 굉장히 높게 들어갔기 때문에 안 해봤던 선수가 들어가게 되면 부담감을 느낄 뿐더러 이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멍수핑 선수가 굉장히 부담감을 가지면서 이 차 시기에 도전을 하게 됐는데 백칠십육을 신청을 해놨네요.
시간을 좀 벌기 위해서인가요?
네.
예.
자, 이제 아직까지 시간은 좀 있습니다.
굳이 백칠십육 킬로그램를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요.
오. 네.
예, 백칠십육 킬로그램를 들어가네요.
글쎄요, 모험을 거나요?
예. 지금 인상, 이 세계선수권을 제외하고는 인상, 용상을 다 합한 합계로만 아시안게임은 메달을 주거든요.
그렇죠.
근데 용상마저 일 킬로그램라도 이겨보겠다는 자존심인가요?
자, 백칠십육 이 차 시기에 도전합니다. 자, 좀 무겁게 느껴지죠?
무거워 보이는데요?
자, 무거워요, 무거워요. 자, 일단 일어는 합니다.
아, 예.
잘 버티며 일어난 멍수핑. 자, 저크 동작을 기다려봅니다.
아, 흔들리는데요.
자, 어!
예, 아, 예.
아, 흔들리는데 결국은 끝까지 버텨내는군요.
예, 받아내네요. 야, 이렇게, 예, 이렇게 되면은 장미란 선수가 백팔십일 킬로그램를 해야만이 멍수핑 선수한테 인상에서 오 킬로그램 뒤졌던 걸 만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백칠십육 성공합니다. 네. 자, 일단 멍수핑이 백칠십육을 성공을 하면서 일단 장미란보다는 앞서가고 있는데요.
예. 제가 볼 때는 이 멍수핑 선수 삼 차 시기엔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네.
지금 백칠십육 킬로그램도 쉬운 중량이 아니었던 것 같고요.
이미 클린 동작에서 흔들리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장미란 선수 이번에 분명히 백팔십일 킬로그램를 들어올 것 같아요. 백팔십일 킬로그램만 들어올린다면 이 멍수핑 선수의 삼 차 결과에 따라서 금메달이 결정이 되겠지만 한번 기대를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렇죠.
아, 기록을 또 올렸나요?
자, 장미란 선수가 백팔십일을 지금 신청해 놓은 것 같은데요.
아, 예, 맞네요. 백팔십일 킬로그램 들어오네요. 처음에 백팔십삼을 신청을 했다가 여유 있게 신청을 해놨다가 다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작전 싸움이 참 치열하게 펼쳐지는 역도 경기.
이 한 번 시기가 주어질 때마다 두 번의 기록 변동이 가능합니다. 맨 처음에 신청 기록을 했다가도 두 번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백팔십일로 신청을 했다가도 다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자, 이제 정말 숨막히는 대결. 이제 멍수핑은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고 우리 장미란 선수에게는 두 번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백팔십일 킬로그램만 성공이 된다면 저는 감히 멍수핑 선수가 실패를 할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네.
예.
자, 우리의 믿음은 장미란에게 모여지고 있습니다.
예.
우리 온 국민의 믿음을 온 힘으로 받아서 분명히 백팔십일 이 차 시기에 성공을 거둬주길 바라겠습니다.
장미란 선수 이 허리 부상이 아닐 때는 매번 들어갔던 중량이거든요.
그렇죠.
일주일에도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들어갔던 중량인데, 자, 오늘 이 중량을 꼭 성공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자, 정말 아시안게임에서의 인연이 없었던 것을 이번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확실히 끊어주길 바라는데요.
자, 이것만 하면 또 그랜드슬램이에요. 여자 역도 사상 첫 그, 그랜드슬램이고 남자도 그랜드슬램이 예전에 전병관 선수 외에는 없습니다.
그렇죠. 네.
자, 클린 들어올렸어요.
됐죠? 예, 예, 좋아요. 좋아요. 맞춰야 돼요.
자, 잘 버티고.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맞춰야 돼요.
자, 올라옵니다.
예, 받아내네요!
자, 성공합니다.
받아내요!
백팔십일 성공하는 장미란.
예, 했어요! 장미란, 예.
어, 전율이 흐르네요.
예, 지금 제가 지금 뭐 일반적으로 말하면 닭다리 돋듯이 지금 전율이 확 몸으로 흘러 들어옵니다.
야, 정말 제가 이 들어올리는 순간 저도 같이 힘을 쓰고 있었거든요.
예. 장미란 선수 대단합니다.
자, 결국 이 차 시기 백팔십일을 성공을 해냈습니다.
자, 우리 김기훈 감독, 최종근 코치 좋아하죠?
자, 이렇게 되면 쫓기는 건 멍수핑이에요.
자, 멍수빈 선수 삼 차 나오는데요.
멍수핑.
지금 백팔십일 킬로그램로 올라갔단 말이죠.
네.
자, 저희 멍수빈 선수가 백칠십육 킬로그램를 아까 성공을 할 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지금 멍수빈 선수 백팔십일 킬로그램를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시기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백팔십이 킬로그램일 겁니다. 예, 백팔십이 킬로그램가 맞죠? 이 백팔십이 킬로그램, 자, 이 멍수빈 선수한테는 결코 쉬운 중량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자, 숨 죽여지네요.
자, 여기에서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된다면 우리 장미란 선수가 금메달이 확정이 됩니다.
금메달 확정이죠. 예. 크린이 굉장히 무거운데요.
자, 자, 아!
예, 금메달이에요.
자, 삼 차 시기 백팔십일 실패하면서 장미란 선수 금메달을 확정짓습니다.
장미란 선수 금메달이에요. 예, 금메달 선수 금메달 확정 지었어요.
예,
드디어 이 아시안, 아시안 게임에 없던 금메달 드디어 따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장미란 선수가 결국 삼 차 시기 결과도 필요 없이 화룡점정을 하면서 그랜드슬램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장미란 선수가 지, 지난번 세계선수권 때 이 성공을 못 시켰던 금메달을 이번에 아시안 게임을 함으로 해서 전화위복이 되지 않았나 싶네요.
네, 자, 지금까지 장미란 선수의 금메달 소식을 이곳 둥관체육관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Number three, Chang Mi-lang, representing Korea, the third attempt.
三号韩国张美兰第三次试举，如果她举起这个重量，将打破她自己保持的世界纪录。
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 차 시기를 또 안 볼 수가 없죠.
예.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야구장으로 넘어가려고 했습니다만 그래도 장미란 선수 삼 차 시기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아마 국민들도 이걸 원할 거예요.
그럼요.
예.
자, 삼 차 시기도 아주 기분 좋게 성공을 하면서 더 멋진 금메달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장미란 선수 이미 금메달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해서 좋은 모습으로 성공을 꼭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삼 차 시기에 도전하는 장미란.
자, 일어났어요.
하죠! 예, 끝냈어요.
일어났어요. 자, 마무리 확실하게 해주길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실패하고 마는군요.
아, 이거 지금 이거를 들어 올렸으면 세계 신기록인데 너무 잘했습니다.
네.
예.
자, 아무튼 금메달의 주인공 장미란 소식.
예, 장미란 선수 대견합니다.
네, 장미란 선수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역도 경기가 열리고 있는 둥관체육관입니다.